너무 많은 모르는 친구들이랑 갑자기 연습을 하려니까 적응이 잘안 돼가지고 좌절하고 막 이런다기보다는 위로 이제 다시 처음부터 천천히 올라가자 스스로 계속 이렇게 다짐을 했죠. 춤추는 모습 보고 사람이 180도 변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. 자꾸. 음악이 나오면은 눈빛이 바뀌더라고요. 그 응, 아니야. 찍으면 진짜 다른 사람 같아. 응. 와나 꿈을 나누어 이게 왜 여기 있지? 보컬은 진짜 탑3 안에 두는 것 같아요. 안정적이다. 너무 거죠? 쫄깃쫄깃하게. 그리고 아, 이 노래랑 아. 너무 잘 어울리는 친구인 것 같아. 뭘 하고 있는지 자기가 음. 확실하게 알고 하는 음. 그런 느낌 있잖아요. 그게 느껴졌어.